자, 안녕하세요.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끝까지 무조건 다 들으셔야 돼요. 아셨죠? 중간에 끊으시면 안 됩니다. 끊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특히 뭐 면접 관련돼서 중요하고. 첫 번째는 필기 인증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 나중에 또 보내드릴 건데, 자, 필기장에 가셔서 인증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 자, 이거예요. 필기장에 가시면 이렇게, 아, 고사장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고시장에서, 고사는 아니고 고시죠. 자, 엄지척 하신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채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채널로, 아셨죠? 채널로 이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그 이렇게 면접을 보잖아요. 이 보는 분들에게만 면접 스크립트를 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면접 스크립트를 암기해서 여러분들이 답변할 거라서 답변이 똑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중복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꼭 이 면접, 그러니까 필기를 본 사람들에게만 나눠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인증을 하셔야 되고, 어떻게 하냐, 시험장 가셔서 처음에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채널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평책반, 평생 책임반 분들이 필기를 보지 않잖아요. 자소서가 붙었는데 그러면 일 년간 자소서 제작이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합격한 다음에 필기를 안 보러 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laughs> 얼마나 붙기 힘든데 저희도 고생해서 썼는데, 어, 필기를 안 본다 그러면 제외돼요. 이런 분들은 아니에요. 육 개월 일 년만은 아니고요. 평책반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로 꼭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십 일 날 다시 또 이 내용이 나가요. 그래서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어, 문자로, 그러니까 뭐 내용을 또 알려드릴 거니까 일단 요거는 이제 필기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럼 이 주 전 공부 방법이 뭐냐? 자, 여기 잘 들으세요. 자, 작년 출제된 회사랑 이번 회사는 비슷하다. 자, 비슷한 느낌을 아시겠죠? 자, 그럼 작년 시험을 좀 분석한 다음에 그리고 올해 시험을 예측하면 좋겠죠. 그쵸? 자, 그래서 작년 시험 봤던 부분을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자, 일단은 뭐 육공칠공, 육공육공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작년 시험 본 걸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 자, 공지사항으로 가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럼 올해는, 어, 경기권 계신 분들은 칠공칠공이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이 시험은, 어, 첫 번째, 어떤 유형이 나올지 모릅니다.
자, 두 번째, 사지선다냐 오지선다냐 모릅니다. 시험장 가봐야 알아요. 세 번째, 문제가 섞여 나오냐 아니면은 순서대로 나오냐 모릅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가봐야 알아요. 그리고 시험지는 비포지가 아니고 보통 에이포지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가독성이 떨어져요. 자, 그렇다. 자, 그런데, 어, 예측이 되는 곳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서울 지역 있죠. 자, 서울 지역을 밑에 가보겠습니다. 서울은 육공육공을 빼고는 거의 안 나왔어요. 작년 하반기에 서울 강원 지역이 육공육공이었는데, 자, 인천 지역도 육공육공 지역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천이 작년에 육공칠공이었거든요. 그 인천 지역은 주로 육공하고 육공칠공, 육공육공을 준비하시면 되고, 서울 지역은 주로 육공육공을 준비하시면 되고, 강원도는 육공육공, 육공칠공을 준비하시면 돼요. 보통 잘 들으세요, 이거. 자, 육공육공은 굉장히 지문이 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대부분은 서울 지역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서울 지역은 대상자가 아니라서, 그런데 인천 지역은 문제가 길 것 같으면 길 수가 있어요. 육공육공 나오면. 보통 육공육공은 응용수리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자료 해석 비중이 좀 높아요. 그 지문이 깁니다. 그리고 맞춤법이 없죠. 수추리도 없고 추리도 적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긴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글 읽다가 끝나요. 그래서 글을 좀 빨리 읽는 훈련해야 되는데, 여러분의 대부분은 경기권이 많기 때문에 경기나 경남은 칠공칠공이 나왔습니다. 경남은 칠공칠공이 주로 많이 나오긴 해요. 근데 경기나 경남 쪽이 혹시 모르니까 자, 육공칠공, 칠공칠공을 많이 준비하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모의고사도 설명을 드릴 텐데, 모의고사는 대부분 다 육공칠공으로 맞춰진 상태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칠공칠공이나 육공육공 형태랑은 좀 달라요, 이게. 그래서 그것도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일단 지역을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자, 전라도 지역은 거의 육공칠공입니다. 아, 한 번도 육공육공이나 칠공칠공이 잘 안 나왔어요. 전남, 전북, 세종, 충북, 충남 다 비슷합니다. 자, 부산, 경북. 자, 그런데 부산, 경북 쪽은 일반적으로 칠공칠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지역이 육공칠공이나 칠공칠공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서울, 인천, 강원, 경남, 경남까지는 아닌데 여기는 이제 육공육공을 일단 준비해야 되고요. 자, 인천, 강원 육공칠공을 준비해야 되고요. 자, 전라도, 충청도 여기는 웬만하면 육공칠공이 대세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칠공칠공도 대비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어, 부산, 경남, 아, 경남은 칠공칠공이 나올 수도 있고 육공육공 나올 수도 있으니까 경남은 이렇게 준비할게요. 자, 부산, 그 다음에, 어, 경북, 여기도 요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육공육공은 보통 요 정도로 나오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모의고사를 많이 보는 분들은 요것도 같이 준비하면 좋긴 해요. 내, 내 지역이 아니더라도. 자, 그러면 기본적인 툴은 육공칠공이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툴이고 칠공칠공이 이제 곁다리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경기권 있죠. 자, 경기권은 일단 작년 상반기, 하반기 둘 다 칠공칠공이 나왔기 때문에 칠공칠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높습니다. 그러면 칠, 경기권은 무조건 칠공칠공이 한 번이라도 곁다리가 짚어졌던 지역은 무조건 어휘입니다. 어휘가 스무 개예요. 그러니까 어휘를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어휘를 어떡하냐? 일단은 뭐 사자성어 이런 거 다 못하더라도 한자 이런 거 다 포기하더라도 맞춤법 띄어쓰기 이런 거에 좀 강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잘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또 남겨드릴 테니까. 자, 육공칠공은 기본적으로, 어, 수리가 되게 강합니다. 수리가 어려워요. 수리를 잘해야 되고 자료 해석이 일곱 개라서 수리 쪽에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칠공칠공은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보통 그 뭐 상식 질문도 많이 나오고 조직이해나 이런 단답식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지역 있잖아요. 자, 여기 있는 지역들은 어떻게 이제 그 자, 이, 요 모의고사를 보면 좋느냐? 그러면 여기다 눌러볼게요. 그럼 칠공칠공이라고 나와있죠. 그러면 자기에게 먼저 맞는 걸 먼저 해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도 상관은 없고, 그 다음에 내가 조금, 어, 많이 못 풀었다. 많이 푼들은, 많이 푼 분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경기권은 칠공칠공을 먼저 다 풀고, 그 다음에 육공칠공을 풀면 좋아요. 서울권은 육공육공을 먼저 다 풀고 육공칠공을 풀면 됩니다. 근데 이 모의고사라는 스타일이 대부분 다 여기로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사실상 육공칠공으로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막 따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육공육공이 뭐 몇 개 좀 비슷하긴 한데, 자, 요거를 기본 베이스로 보통 많이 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그냥 저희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요 자기 권역에 맞게끔 하반기 기준으로 해서 작년 하반기 요 링크를 들어가서 거기에 맞게끔 하고 거기에 곁다리로 나머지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 하면 됩니다. 육공칠공 이렇게. 그러면은 시간이 많이 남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다 해라 이거야. 다 해라. 다 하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를 좀 포커싱을 맞춰서 해라. 그리고 이걸 꼭 다 여기 남겨놨잖아요. 여기 이제 이것도 링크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꼭 분석을 하세요. 지금 제가 이 찍는 영상은 저희 평책반 회원들만 볼 수 있어요. 다른 분들 못 봅니다. 그래서 자, 요 글도 저희가 나머지를 남겨드릴 테니까 이렇게 대비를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모의고사 풀 때 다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일단 뭐 자원관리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많이 버리거든요.
이 시험이 사십 개 정도 맞추면 거의 만-, 합격합니다. 그러니까 오십 문제, 육십 문제 중에 오십 문제를 풀고 정답률을 팔십 퍼센트 가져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럼 사십 개를 맞게 되잖아요. 그럼 이게 꾸준하게 사십 개가 나오는 분들이 잘 안 떨어져요. 알겠죠? 자, 그리고 평일에 한 개씩 보고 주말에 두 개씩 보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모의고사를 주말에는 뭐 아침, 점심, 아침, 점심 이렇게 보고서 모의고사를 정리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적응 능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많이 봤다고 해서 뭐 실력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서 부족한 암기 과목을 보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보고 뒤에 보면 조직이해 같은 거 있죠. 그래서 모듈형 자료랑 이렇게 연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듈형 자료를 공부해도 사실 잘 이해는 안 가잖아요. 막 그 저희가 모듈형 자료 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뭐 자원관리나 조직이해나 문제 해결 보면은 이해가 잘 안 가잖아요. 그게 이해는 가는데 <laughs> 문제 적용이 안 되죠. 그럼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적용을 해서 이게 나만의 노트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나만의 암기 노트 이런 걸 만들어 보면 좋겠죠. 어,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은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모의고사 점수는 맹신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점수대를 알려드리잖아요. 이렇게. 자, 여기 보면은 저희가 이걸 만들려고 이것도 꽤나 돈이 많이 들었어요. 이걸 하기 위해서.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모의고사 성적을 보면 이렇게 나의 점수를 볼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남의 점수도 볼 수는 없고 합격한 점수대를 볼 수 있잖아요. 생각보다 점수대가 낮게 나와도 붙은 분들이 꽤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 점수를 맹신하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번에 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고 나면 또 한번 업데이트가 되겠죠. 자, 모의고사를 보는 것도 중요한데 피드백이 중요해요. 여러분 스스로 피드백을 하면서 나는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나, 사람마다 다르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신만의 풀이 순서, 풀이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풀이 방법은 뭐 공부를 열심히 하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풀면 내가 좀 잘 풀리는구나, 그리고 어떤 순서로 푸는 게 중요하구나, 이거를 알게 돼요. 자, 그리고 평일에는 보통 열 시에 모의고사를 보세요. 그러니까 주말에 아침 오전 열 시에 꼭 모의고사를 보세요. 자, 어휘 공부를 꼭 하고요. 절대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몰라요. 이거 진짜 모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육십 퍼센트 정도는 예상했던 분들이 붙고 사십 퍼센트는 어? 얘가? <laughs> 어? 이거 아닌데? 붙습니다. 진짜 몰라요. 이 시험은 진짜 모르기 때문에 꼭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조건 시험을 봐야 돼요. 무조건 보세요. 알겠죠? 뭐 내가 공부를 안 했다. 다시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때 무조건 시험을 보고요. 자, 과락이 있어요. 원래는 육십 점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삼, 사, 여기서 육십 점이라는 건 마흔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문제 기준으로 칠십, 육십 퍼센트라면 삼십육 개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육 개 이상을 맞아야 되고 칠십 개는 육십 퍼센트니까 사십이 개를 맞아야 돼요. 근데 꼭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존재해요. 이게 공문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염두하시고 보면 돼. 그럼 이렇게 맞았다고 떨어지냐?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맞게끔 해라. 그리고 찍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감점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모르는 건 찍으세요. 찍는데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찍지 말고 그냥 삼 번으로 밀거나 이 번으로 밀어요. 그냥 <laughs> 잘 모르겠으면. 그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우리 뭐 약속합시다 라고 하면은 오지 선다면 보통 삼 번, 사 번 밀고요. 사지 선다면은 뭐 삼 번, 이 번 밀고 뭐 이렇게 <laughs> 미세요. 하나로. 그래 그나마 정답률이 높게 됩니다. 그럼 전통적으로 삼 번이 많았다라는 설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어, 이것까지 알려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다 라고 보면 되겠고, 절대 끝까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제가 지금 보면은 보통 아홉 시에, 요즘 일곱 시에 일어나요. 아, 너무 일찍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홉 시에 촬영이 시작돼요. 제 매일 촬영이 있어요. 그러니까 금융 자격증 찍잖아요. 제가 금융 자격증을 찍고 있고, 그 다음에 공무원 강의를 하고 있죠. 피셋이랑 뭐 통계학 강의 이런 걸 하고 있고, 금융 자격증은 뭐 수도 없이 많으니까 뭐 여러 개 찍어요, 되게. 그래서 한 칠월에서 팔월까지는 거의 매일까지는 아니고 월화목, 월화목 찍습니다. 그 일요일날도 가끔 찍고 토요일날도 가끔 찍고. 자, 공무원은 수요일하고 금요일 촬영을, 촬영은 아니고 현장 강의를 해요. 그다음에 국정원 강의가 밤에 있을 때가 있어요. 국정원. <clears throat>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칭 있잖아요. 코칭이 많을 때는 한 열 명, 적을 땐 여덟 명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강의가 열한 시쯤까지 가-, 있죠. 아, 뭐 기다리기도 하고 하니까 열한 시까지. 그걸 금요일까지 합니다. 금요일날 제가 아홉 시부터 촬영이 시작되면 밤 열한 시까지 거의 풀로 가-, 강의를 하고 일을 해요. 그 와중에 계속 자료 만들고, 뭐 학생들이 질문하는 거 답변하고, 또 강사들이 질문하는 거 답변하고, 또 중간에 일어나는 행정 일도 다 하고, 뭐 상담도 하고 바쁩니다. 엄청 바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도 아, 내가 이거 해도 되나? 근데 점수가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그 생각하는 시간에 그냥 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공부를 해갖고 막 하려고 하는데 동기부여 영상을 왜 봐? 그냥 하면 되지. 그냥. 그냥 해요. 지금부터 그냥 해요. 아무 생각하면 안 돼. 지금에 뭐 내가 붙을까 말까 이런 생각 하지 마요. 아, 난 실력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그 진작 공부를 안 했을까? 이런 생각 다 하잖아요. 누구나 다 합니다. 다 불안해요. 진짜 심지어는 음, 좀 어떤 친구 하나 있는데 모의고사를 막 오십오 개씩 맞거든요. 육십 문제. 그래도 불안해갖고 맨날 질문합니다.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막 오십 개 맞고 막 그런 애들. 그리고 면접에서 한번 떨어진 애들도 불안하고. 지금 불안의 연속이야. 계속 불안해. 자소서부터 불안해. 다 그, 그런 거예요, 원래. 시험이라는 게 다 그렇고요. 최종 면접까지, 최종 합격할 때까지는 항상 불안해요. 이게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고 모든 학생이 다 그렇고, 준비를 많이 하는 학생도 불안하고 처음 하는 학생도 불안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제가 얘기했죠. 그냥 해라. 제가 영상을 하나 보내드릴 텐데 just do it. 아무 생각하지 마. 그냥 하면 돼요.
알겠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노력은 노력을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 공부하잖아요. 노력을 하잖아요. 노력마저 안 하면 안 되고 노력을 하는데 노력은 다 같이 하는 건 노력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하는 게 노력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다 직장 다니고 힘들고 하잖아요. 다 그래요. 다 피곤하고 다 지치고 다 새벽에 일어나서 하면 막 졸리고, 그쵸? 그게 다 나중에 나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해봐도 여러분 나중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돼요. 아셨죠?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뭐 점수가 안 나오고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계속 하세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 모의고사가 좀, 아, 이렇게 풀면 내가 좀 잘 되는구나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분야가 내가 약하구나 이런 게 있어요. 아셨죠? 자, 그래서 어, 제가 보면 저보다 더 일을 말하거나 많이 하거나 공부하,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은 제가 본 적은 없어서 어, 제가 <laughs> 압도적으로 많은 시간을 더 할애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보다는 더 해야 되지만 더 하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지금은 너무 중요한 때잖아요. 그쵸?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 중요하니까 소중하게 생각하고 꼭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공부에 매진합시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면접 준비는 지금 절대 할 필요가 없어요. 절대 하실 필요 없고 저희가 지금 스크립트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또 보강하고 막 많이 만들고 있어요. 자료들 많이 만들고. 자, 그래서 면접 걱정은 할 필요 없고 스크립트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거 달달 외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셀프 면접 테스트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은 못합니다. 저희가 등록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있죠. 주장 면접에 이번에 작업을 한 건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질문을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쭉 읽어서 밑에 이렇게 링크까지 다 달아놨습니다. 관련 기사를 다 넣어놨어요. 저희가 여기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학생들이 그 이 저희가 질문을 받아가지고 나왔던 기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기사까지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해놨어. 하. 근데 이렇게 하라면 안 되니까 요건 이제 테스트고요. 이렇게 혼자 할 수 있어요. 혼자. 혼자 다 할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히다 진짜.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 그쵸? 자, 그래서 필기 합격한 분들, 이렇게 보면 셀프 면접 테스트가 있는데 이건 지금 안 해도 돼요. 이십 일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십 일 날 딱 시험을 보고 오면 하루는 놀아도 돼. 이십 일 날 퍼줘도 돼요. 막 술 먹고, 술만 먹지 말고 <laughs> 다음 날까지 여파가 있으니까 뭐 다 해도 됩니다. 다 해도 되는데 이십일 일부터는 반드시 아, 면접 준비를 해야 되고 이십 일 날 다시 공지를 해드려요. 어떻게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어, 향후 공지 예정인데 원래 이제 십구 일 날 발표를 하잖아요. 그럼 오프라인 면접은 요때 합니다. 서울에서 진행되고요. 날짜나 이런 것도 다 다시 공지를 해드려요. 다 알려드립니다. 이제 건물 통으로 빌렸고 여기가 이제 그 노량진에 있는 건데 다시 알려드려요.
자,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서 할 거거든요. 여기 되게 건물이 깨끗해. 새 건물이에요. 삼 년인가 사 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통유리고 <laughs> 통유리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면접 장소가 있으니까 이거 나중에 다 공지 드릴게요. 면접 지금 안 해도 돼. 면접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저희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되니까 지금 뭐야? 필기를 그냥 하라는 거, 모의고사 계속 풀라는 거. 이십 회차는 풀어야 돼요. 적어도. 최소 이십 회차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셨죠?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공부만 할 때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고, 자, 마무리까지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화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